조국 대한민국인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때 당시 가난하고 연약하고 못살고 무지했던 우리의 선열들 조선 땅에 저 태평양을 건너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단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세계에서 가장 못사는 나라 중에 들어갔던 이 조선을 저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 벤 장군, 워커 장군, 맥아더 장군, 저 미국의 별들이 태평양을 건너 이 조그마한 못사는 조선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날아와서 이 땅에서 싸우다 싸우다 죽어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이 미 대사관 앞에서 미군 철거를 외치고 미군 철거를 외치는 이러한 철부지, 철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이러한 철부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람과 짐승이 다른 것은 사람은 부모의 은혜를 알고 사람은 형제의 죽음에 대한 눈물을 압니다. 그러나 짐승은 자기 새끼 자기밖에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동북아시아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주기 위해서 미 대사관에서 밤잠을 자지 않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주고 있는 미 대사관 여러분들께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와 존경을 드리고, 또 이렇게 철없이 날마다 미군 철거를 외치는 이러한 철없는 주사파 종북 이러한 아이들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드립니다. 저 멀리 계신 트럼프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한 세계 제일의 막강한 나라 미국의 장군들 장성들 별 하나가 아니라 별 세 개, 네 개, 그것도 모자라 아이젠하워 대통령까지 자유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포화가 쏟아지는 전쟁터로 나가 싸웠다는 사실을 우리는 뼛속 깊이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의 덕분에 너무나 안전하고 평화롭게 아무것도 없는 지하자원도 없고 땅덩이도 조그마한 이 자유조국 대한민국에 미국 여러분들의 막강한 지원과 튼튼한 안보에 힘입어 행복한 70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어쩌다 권력에 눈멀었던 썩어 빠진 권력의 국회의원들과 주사파 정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멸망의 위기에 서 있고, 이를 안타까워하는 자유 시민들은 오늘도 통곡하며 3년 반을 몸부림치며 우리의 적들과 저 김일성의 후예들과 저 김일성의 영혼들의 잔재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름도 성도 몰랐던 이 조선의 이 가난한 형제를 위하여 수많은 유엔군과 미국군이, 장군의 아들들이, 장성의 아들들이, 대통령의 아들까지도 와서 싸웠다는 이 역사적인 사실을 이 철부지 민중당 또는 이 철부지 미군 철거를 외치는 이 아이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여러분들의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목숨 바쳐 이 자랑스러운 자유조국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킬 것이며, 여러분들 미국과의 그 우정을 반드시 지키고, 대한민국은 현재 4.15 부정선거라고 하는 세계 역사에 유례가 없는 부끄럽고도 참혹한 부정선거의 의혹의 폭풍 앞에 풍전등화에 놓여 있습니다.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백악관 청원에 일주일 전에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 10만 청원이 올라가 있습니다. 부디 바쁘신 와중에라도 보고 받으셨는지 들으셨는지 자유를 갈망하는 자유 대한민국을 여러 번 지켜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무너졌습니다. 국회가 장악되고 언론이 장악되고 입법이 장악되고 행정이 좌파 세력으로 장악되고, 저 6.25 동란 때 우리의 선열들을 무참히 인해전술로 다 죽였던 우리의 원수 저 친중 세력과 짝하여 은혜를 원수로 갚고 있는 이 무능한 문재인 정권을 용서하지 마시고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님께서 청와대에 복귀시켜 주시고 이 부정선거를 통하여 합법적으로 대한민국이 공산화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트럼프 대통령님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나라를 지키지 못한 이 통탄의 부끄러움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부탁을 드립니다. 내 자식을 내가 지키고 내 가정을 내가 지키고 내 부모를 내가 지켜야 하는데 너무나 부끄럽지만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 자유조국 대한민국이 좌파 정권으로 무너져가는 이 현실을 낱낱이 세계 자유진영과 연대하여 반드시 4.15 부정선거의 진상규명을 유엔과 트럼프 미 행정부에서 반드시 해결하여 주실 것을 눈물로 기도드리면서 하나님의 아들 트럼프 대통령에게 모세의 기도를 바쳐 올립니다. 노래. 우리는 여러분의 미국의 은혜를 잊지 않습니다. 수많은 자유 대한민국 여러분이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응원하고 있고 유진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한국인 교민 유진유 공화당 하원의원 유진유 공화당 입성을 위하여 트럼프 대통령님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은 힘을 모아야 됩니다. 타오르고 사막에 모래바람 거세게 불어오네. 목마름으로 쓰러진 주의 백성들 어찌해야만 하나. 있는 고통과 걱정의 세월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여호와 나의 주여 저들을 구하소서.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소서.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저들을 살게 하옵소서. 밤새 꺼지지 않을 불꽃처럼 환하게 우리 지켜주옵소서. 알로에 나의 하나님 우리 구하소서. 이 어둠에서 우리 지키소서. 이 절망에서 우리 건지소서. 주여, 이 나라를 지켜 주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를 정녕 버리시려 하나이까. 자유조국 대한민국을 아버지 지켜 주옵소서. 주여, 이 기도를 들으소서. 당신의 나라 이 나라를 지켜 주옵소서.
타는 목마름으로
쓰러진 주의 백성들 어찌해야만 하나.
살을
짓는 고통과 걱정의 세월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엘로힘
나의 하나님 우리 구하소서.
이 어둠에서
우리 지키소서.
이 절망에서
우리 건지소서. 아멘. 구하소서. 주여, 이 나라를 구하소서. 아버지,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는 그런 나라 되게 하옵소서. 나의 기도, 이 기도 들으소서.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한 곡만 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한 곡만, 기도 한 곡. 기도를 드려야 돼. 우리는 우리 힘으로 지금 이 나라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예, 미안해요. 주여, 이 기도를 들으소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멸망의 죄악에서 날 구하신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기도 드립니다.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갈망하며 원하오니 내 기도 들어주소서. 적막한 길 걸어가니 내 주여 나와 동행하소서. 주여, 이 나라를 구하소서. 부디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얽매이면 헤어날 줄 몰랐던 지난 날을 눈물을 흘려 회개하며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갈망하며 원하오니 아버지 이 나라를 지켜주소서. 치료받기 원하오니 내 주여 이 조국을 지켜주소서. 아버지, 부디 자유조국 대한민국을 깨끗한 나라, 정직한 나라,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간절한 이 기도를 아버지 지켜 들어주옵소서.
부족했던 나에게도 베푸신 사랑으로 천국 가는 열쇠 주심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절망하며 원하오니 아버지, 이 나라를 부디 부정선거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안길 때에 면류관 받게 하소서.
주님 품에 안길 때에 면류관
아버지, 부디 이 나라를 아버지 정직한 나라로 부디 주사파 이 문재인 정권을 아버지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제가 조금 있다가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Reinforce South Korea and US Alliance! Reinforce South Korea and US Alliance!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네, 제가 올드 팝송 또 몇 곡 연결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정보관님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팝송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old pop song, 네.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Rainbow South Korean US Alliance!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행복할 수 있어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젠 그대 기쁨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줘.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예, 조용한 노래를 해드리겠습니다.
Oh, it's been such a long, long time. Looks like I get you on my mind, but I can't. Just the thought of you. Oh, my whole world, misty blue. Oh, honey, just a mission of your name. So from go to a friend. Listen to me, good baby. I think you used to do. And my whole world turned misty blue. Oh, baby, I should forget you. Heaven knows I try. Baby, when I That I breaking through. Deep in my heart, I know I fly. Abraham, Abraham. Oh, honey, it's been such a long, long time. Looks like I get you off my mind. But I can't just the thought of you and my whole world turned misty blue. Oh, oh, I can't, oh, I can't, oh, I can't forget you. My world turned misty blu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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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ve, my world turned misty blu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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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forget you. My world turned misty blue.
네, Misty Blue 도로시 무어의 노래입니다. 이 도로시 무어, 네, 66년도부터 70년대 흑인 여가수입니다. 리듬 앤 블루스. 네, 네, 눈이 내리네. 네, 우리.